존경하는 오십일만 파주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파주시의회 자치행정위원장 목진혁 의원입니다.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랍니다. 코로나십구의 긴 터널을 지나 경기 침체라는 또 다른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 또한 파주시민 여러분의 저력으로 무사히 이겨낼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. 저희 파주시의회도 항상 여러분에 대해서 묵묵히 파주시 발전과 더 밝은 미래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. 파주시민 여러분, 올 한 해 원하시는 바 전부 이루시고 어느 때보다 더 행복한 새해 보내시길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파주시의회 의원 박신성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이 년이 지나고 어느덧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언제나 그랬듯 지난 날을 돌아보면 항상 아쉬움이 남습니다. 그럼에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한 해를 보내신 시민 여러분들의 하루하루에 위로와 감사를 전하며 새로운 한 해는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안녕하세요. 파주시의회 이정은 의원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올해는 저에게도 참 뜻깊은 한 해였습니다. 파주시를 위해 일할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하겠다는 약속, 꼭 필요한 사람이 되겠다는 약속, 사회적 약자를 대변하며 계속 이 길을 가겠다는 약속 반드시 꼭 지키겠습니다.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한 해를 보내신 시민 여러분들께 위로와 감사를 전하며 새로운 한 해는 소망하는 모든 일이 이루어지길 기원하겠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존경하는 파주시민 여러분, 파주시의회 의원 최유각입니다. 부푼 기대 속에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지난 한 해 장기간 이어진 코로나십구와 경기 침체로 어렵고 힘든 시간을 슬기롭게 잘 이겨내신 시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새해에는 소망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고 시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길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
존경하는 오십일만 파주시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익선 파주시의회 의원입니다. 다사다난했던 임인년 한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. 코로나와 어려운 경제 상황이 지속되고 있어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연말연시 가정에 축복과 행운이 가득하고 가족 모두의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기원합니다.
지난 한 해 동안 아낌없는 응원과 격려를 보내주신 은혜 잊지 않고 보답할 수 있도록 파주시 발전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. 밝아오는 희망찬 새해에는 껑충껑충 뛰는 토끼의 기운을 받아 만사형통하시고 더욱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사랑하는 파주시민 여러분, 안녕하세요. 파주시의회 의원 이진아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파주시의회에 보내주신 시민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에 마음 깊이 감사드리며 계묘년 새해 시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저도 파주시 의원으로서 시민 여러분의 다양한 목소리에 귀 기울여 정책으로 실현시킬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